안녕하세요, 라온입니다. 오늘 제가 지금 유닛들을 촬영 안 할 때 미리 샀거든요? 괜찮죠? 아스트로타카맨도 로벅스로 샀고, 한번 오늘 아스트로타카맨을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나는 초반 그냥 막 챙길게요. 나 녹화 중. 나 녹화 중. 말해준 거임. 자, 그래서 오늘 이억 개 유닛 짜봤고요. 어, 화방칸은 왜 챙겨왔냐면, 저는 둘이 비교를 좀 해볼 거예요. 그 옵타카랑 좀 비교하는, 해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천 원 차이 나거든요. 딱 갑자기 더하기 옵타카, 아타카. 인정? 자, 어려운 맵 갑니다, 여러분들. 아무나 못 깨는 맵 갈게요. 자, 여러분들. 아무나 못 깨는 맵이에요, 이거. 자, 들어왔고, 하드. 악마 난이도. 악맵. 악. 음악부터 좀 심상치 않죠? 음악부터 심상치 않은 맵. 다가 카메라 우먼 설치해주고 엘프. 좋아. 잘 막고 있어. 제, 오, 잘 막는데? 자, 돈 들어왔고 바로 산타 티비맨. 또 카메라맨 에이치 투다, 요거. 띡띡띡띡. 뭐 이런 느낌? 음, 이거 아무튼 크리스마스 캐릭터인 거 두 개가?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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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카메라 우먼아, 애들 없애. 뭐야? 왜? 클릭이 왜 안 돼?
아니, 왜 클릭이 안 돼? 여러분들, 이제 소환할 때가 됐습니다. 화염방사기 카메라맨. 일단 얘는 소환하고, 잘 가세요. 너네 빨리 와, 지각이야, 지각. 카메라맨, 넌 나가세요. 오늘 주인공은 아타카요. 소환할 수 있는데 좀 알아볼게요. 여기. 걷다가 아타카 소환할 거인 거 알아두고. 나 메카 카메라맨. 오, 진짜 메카 슈트를 타고 있어요. 근데 좀 약하다. 메카 업그레이드. 오, 이제 뭐가 생겼어요. 플레이어들 기절시키는 건가? 플레이어들 기절시키는 건가? 오! 고퀄리티? 처음 써보는 유닛 고퀄리티예요. 하지만 불은 어떨 것인가? 메카 업그레이드, 이제 펄스포가 생겼다. 엄메카는 왜 없음? 야이똥! 야, 여러분들, 제가 신화를 어떻게 뽑아요? 에, 저 전설 한 개도 못 뽑은 사람인데. 전설 한 개밖에 못 뽑았는데 신화를 어떻게 뽑아? 전설 아예 한 개도 못 뽑았다 그냥. 이거 다 다이아로 샀다. 물론 아타카 타클 빼고 물론 다 로벅스로 산 유닛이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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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톨렛들아 죽어라. 역겨운 전기 녀석들. 죽어라. 그, 능력 좋다. 미카 카메라맨 만렙 데미지는 천이백. 오, 뭘 발사한다. 이거 카메라우먼 소리 아닌가? 오, 기생충. 오, 기생충가 나왔어요. 어, 어, 바로 잠들기요. 어? 어, 몇 초 먹었나? 선생님. 오, 카메라우먼 얼마나 강할까? 그냥 게임 끝! 냈다! 아니에요. 자, 여기다가는 아스트로타카맨 설치할 거예요. 음, 그 말씀. 야, 혼자 잡을 수 있겠어? 이 뮤턴트? 그러니까 혼자 잡을 수 있겠어? 오, 바로 코? 오, 아까 진짜 소환까지 얼마 안 남았어! 뭐든지 다 나옵니다. 왜 또 기생수 오네? 자, 여기, 여기 뒤에 이 녀석들 오고 있죠? 자, 과연. 과연 방석이. 야, 이제 슬슬 소환할 때가 된 것 같은데. 아, 이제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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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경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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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자, 아스트로타카맨 소환. 현재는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 근데 지금 뭐 하는 거야? 오! 코어 에너지 발사? 와우! 화방카 업도 업그레이드 해주고 렌즈가 있네요. 여기 또 렌즈가 있네. 매듭 렌즈 옵티맨.
미니건 쏴버렸네. 조져버려. 여러분들, 지금 적들이 많이 몰려오고 있는데 기생수는 잘 가고, 이 범위 근데 뭐지, 노란색? 어, 뭐 팔로 레이저 쏘나? 잠깐만, 위기. 응, 위기입니다. 응, 아니야. 응, 막아? 응, 바로 컷! 해주고. 응, 커서 훈훈하게 쏘네요. 그렇지, 좋아. 이제 속도하면 너무 사기인데요? 아타카가 사기인데요? 아타카가 오히려 더 안 좋은 것 같아, 이 느낌. 아스트로 타카맨이 오히려 더 안 좋은 느낌 뭐지? 음, 톨렛들 밀리지 않고 오네요. 굉장히 사과해봅시다. 일단 돈캐 이, 아, 삼 레벨 찍어주고. 할 수 있겠어? 야, 뭐야. 어, 불을 발사! 예, 지금까지는 얼마 안 남았어요. 어, 이거 위기인데? 웨이, what? 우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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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레이저가 이제 두 개가 됐어요. 이천오백이야. 음, 뮤턴트 오는 거 다 보이죠? 자, 화강카드. 몽카. 왜 막을 사람이 없냐? 되는 놈이 없냐? 음, 코 에너지 싸, 그냥. 코, 아타, 어, 밀만드, 밀만드, 공식 정보. 에이, 주몽, 다 없앴고, 좋아. 하방카부터 만렙. 데미지는 이천이백에 쿨다운은 영 점 이예요, 하방카는. 근데 얘네들의 조합이면 차라리 못 이길만해요. 와, 이거 아스트로타카맨 너무 좋은데. 음, 얼굴에서도 코어빔이 나가. 쟤 얼마나 강한 된 건가. 저 노란색 그거 아스트로범이 있지. 이건가? 스파이도 레이저 쏴야 될 것 같은데. 너 안 쓰면 너 그냥 타카. 여 레이 안 쓰면 그냥 타카. 에이, 아이. 쓰레기. 용사. 스킵하고 돈 벌고 강화. 기생스톨렛 또 나타났네. 난 우리 물리지 않는다. 난 우린 물리지 않아. 우선은 토요일 더 강화될 것. 런더 컷, 어퍼컷, 컷, 어퍼컷 해주고. 십이 분이나 했어. 우리가 그, 내가 그렇게나 많이 플레이했나? 음, 어, 으, 바브, 바브. 이 나이는 뭔가 이분 난이도? 오, 도망쳐! 이분 난이도예요, 여러분. 아니, 벌써 이불 난이도가 뜬다고? Wait, what? 아니, 여기 카메라맨 설치하고 자가 카메라맨 총을 쏴. 약해, 약해. 천오백 에너지, 지금 영 점 이십오. 음, 누가 봐도 엄청나죠? 에너지가 안에 흐르는 거 보이시나요? 아스트로 타카맨이 우리한텐 있다. 아스트로 타카맨만 있으면 든든하다. 오, 뭐야? 노란색 열렸어요. 응, 골든 잘가. 한 개 더 와. 음, 어, 네, 좋아요, 지금까지는. 엄청 좋아요. 카메라맨 패밀리. 생각해보니까 나 티비맨, 산타 티비맨 빼고 다 카메라맨이네. 나 요즘 왜 이렇게 카메라 유닛을 많이 쓰는 것 같지? 아이, 똥깨만. 이. 아이, 진짜 언제 싸울래? 나는 일단 얘네들. 지금 모든 전체 오 레벨 찍었고요. 아스트로 타카맨이 우리한텐 있습니다. 자세도 좀 그럴싸해요. 다른 녀석들보다는 좀 셀 것 같은데 독발사 타카맨이랑 아스트로 타카맨이랑 데미지가 좀 차이가 나요. 똑같다고 생각하지나 마시오. 자, 얘들아, 너네 빨리 와. 지각이야, 지각. 죽일 준비해야지. 이따가 네, 동생을 좀 설치할게요. 음, 다 조져버려. 엘프 카메라맨 하나로 하드를 깰 수가 있습니다. 네, 만 원 더 모으면 돼요. 돈 들어왔다. 돈 들어왔고, 강화, 강화, 강화. 좋아, 좋아. 처음 보는 사기 카메라맨 죽이면 안 돼.
생성자는 공격. 우와. 에? 에? 야, 이 똥개나? 잠을 왜 자니? 네? 좋아. 모든 돈체가 칠 레벨인 상황이고요. 뭐야 이거 티비 토일렛. 새로 나온 겐지인가. 아스트로 탁하면은 그 껌을 잡을 수 있다는 법. 분위기 잡고, 지키고 있는 거 보이세요? 거기 지켜보여. 안 돼. 안 돼! 오, 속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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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도. 밀리면 안 돼, 밀리면 안 돼. 공식 정도. 공식력이 왜 이렇게 없지? 하지만 아타카 강화하고, 아타카 데미지는 만 천사백에 쿨다운은 영 점 이. 와우. 이제 레이저 대포까지 있어. 야, 우리 최강이거든? 리더야, 우리 최강 부대거든? 야, 우리 최강 부대거든? 좋아. 최강 부대야, 이제. 이제 우리 최강 부대다. 공격. 야, 타카면 있으니까 최강 부대. 그럼 최강 부대니까 우리들이 힘을 합쳐야 돼. 힘을 합쳐야 돼요. 최강 부대니까. 우수. 우리 최강 부대다.
여러분들 메카 하나 더 설치할게요. 와우. 이제 우리 마, 아무도 못 막는다. 카메하면 특공대. 자, 일단 한 명은 만렙을 찍고 그때부터 돈이 엄청 많이 들어올 겁니다. 저는 지금 여러분들 오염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한 개만 더 찍으면은 만렙인데 진짜 하드 근데 혼자 깰 수 있긴 해요. 아, 이 조합 딱 맞는데 나한테? 아, 딱 이거 메디크? 일단 여러분들 딱 이 메카 카메라맨을 라레카 아니면은 레이저 카메라맨을 바꾸면 돼요. 더블 레이저 아니면은 일반 레이저인데 일반 레이저가 더 세다는 사실 아시나요? 연방사기! 아, 연방사기! 자, 가자, 앞으로. 자, 앞으로. 실시! 네. 여러분, 사십팔 웨이브네. 오, 못 봤는데. 오, 뭐야, 이게 되네? 나 이제 그 저번에 난 초보일 때 치는 거 진 사람은 아직도 타스맨밖에 없겠지. 하지만 나는 각성했다.
다 설치했고, 자, 또, 저기 너무 재밌다. 다들 다 화방칼로 바꿀 거야. 화방칼로 바꿀게요. 여러분들. 하나씩 하나씩 다 만나 찍어볼게요. 음, 음, 화염방사기, 화염방사기, 네. 내 힘이다, 이것이 바로. 바로 화방부대다. 화염방사기 부대야. 지멘 어딨어? 저기 오네. 기견기 별거 아닌 거 아니야? 화염방사기 발사! 이야. 아, 스타맨까지 붙었어, 지금. 와우, 코테드라. 와우, 플러스 천 원까지 주네요. 오, 천사백 원을 획득했어요, 오늘. 이걸로 한번 업 팔십, 저는 일억 원을 모으면 여러분들 업 팔십 멸망전 갈 겁니다. 업타 멸망전 기대 많이 해주시고, 예, 한번 해봤더니 너무 재밌는 게임이더라고요, 제가. 그래가지고 했던 겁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은, 음, 영상 마무리 할 거예요. 모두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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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